나는솔로 십육 기 상철과 카톡을 나눈 여자 A씨가 영숙을 고소했다. 앞서 십육 기 상철이 고소했고 영숙의 유튜브 전 편집자도 고소를 예고했다. 여자 A씨까지 합치면 영숙은 세 명에게 고소를 당하게 된다. 상철도 여자 A가 이 차, 삼 차 가해를 당하고 있다며 우려를 표했다. 결국 상철은 돌싱글즈 포 하림과 합동 라방도 취소했다. 영숙이 내 사람이라고 말했던 십육 기 영철은 현재 아무 반응이 없다. 여자 A는 영숙이 상철의 사생활을 폭로했을 때 실명 공개로 피해를 입었다. 변호사는 영숙의 무차별적인 협박성 메시지로 여자 A가 피해를 입었다고 강조했다. 여자 A의 법률 대리인은 법무법인 존재 노종언, 김유림 변호사이다. 변호인은 육 일 대구 수성경찰서에 영숙에 대한 고소장을 접수했다고 밝혔다. 정통망법 위반 명예훼손, 협박, 스토킹 처벌법 위반 등의 혐의다. 여자 A 측은 피해자의 간곡한 요청에도 불구하고 사생활 대화를 인스타에 고정했다. 현재까지도 피해자에게 무차별적 명예를 훼손하고 있다. A씨의 의사에 반해 수십 차례에 걸쳐 인스타그램 디엠과 카톡을 보냈다. 피해자의 신상을 유포, 추가 자료를 공개하겠다는 협박 및 스토킹을 자행하고 있다고 주장했다. 앞서 영숙은 상철의 사생활을 폭로하며 여자 A씨와 상철이 나눈 카톡을 공개한 바 있다. 이 과정에서 A씨의 실명을 가리지 않아 큰 논란이 됐다. 영숙은 진실을 더하는 용기일 텐데 마음을 헤아리지 못했던 것 같다고 사과했다. 그러나 영숙은 A씨의 인스타 아이디를 공개해 또 한 번 파장을 낳았다. 노종언 변호사는 박수홍이 김영호를 고소할 때 선임한 변호사였다. 변호사는 영숙이 최근 일주일 내내 협박성 메시지를 보내며 A씨를 고통스럽게 한 걸로 안다고 답했다. 이어 A씨는 현재 해외에 체류하고 있다고 밝혔다.